여러분 안녕하세요. let it be essential 해나 해리슨입니다. 어제 보고 프로모션 공식적으로 첫날이었는데 다들 많이 온가드 득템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보고 프로모션 이틀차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바로 발란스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유칼립투스 어, 오일입니다. 발란스 같은 경우에 어, 블렌딩이 된 오일이고 grounding blend로서 몸과 마음의 안정, 진정, 평화, 균형 등을 도모해주는 그런 어, 오일입니다. 감정적으로 사용할 경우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평상시 집중하는데 스트레스나 불안감 완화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고요. 명상이나 요가 하실 때, 셀프 케어 하실 때 여러분들의 루틴에 더해서 활용을 해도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 신경계 쪽의 이슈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어, 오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신경계 관련으로 인한 뭐 허리 디스크나 이런 것들에서도 발란스 오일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고, 매일의 그 진정, 안정, 균형감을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발란스 오일을 발바닥에다가 도포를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제가 매일매일 추천하는 그 방법 중에 하나는 발란스 오일을 손끝에 양, 양쪽에다가 묻혀서 귀 뒷부분, 약간 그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뼈. 그 부분에다가 이 오일이 완전히 다 흡수될 때까지 발라주시는 것도 뭔가 안정감, 평온함, 진정감 등의 굉장한 그 도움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젠틀하게 남녀노소 아이 가리지 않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뭐 어떤 특정 이슈가 있을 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그 루틴으로 나의 감정 관리, 기분 관리를 위해서 매일매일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큰 이점을 누리실 수가 있는 어, 오일입니다. 발란스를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어, 유칼립투스 오일입니다. 어, 대표적인 그 호흡기 시스템, 신경계 시스템을 지원하는 오일로 알려져 있는데, 항염, 기침을 억제하는 진해제, 그리고 항바이러스, 해충제 등의 특성을 가진 이점이 많은 그런 오일인데, 기침에도 굉장히 탁월한데 이 우려를 풀어줄 수가 있는 그 특성이 있습니다. 이 가슴 부분에다가 유칼립투스를 도포를 해주시는 것도 굉장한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호흡기성 이슈, 기관지염, 부비강 이슈, 폐렴 어, 등의 천식 등에도 많이 언급이 되는 어, 오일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그 호흡기 이슈뿐만 아니라 그 셀룰라이트 블렌드에도 유칼립투스를 넣고요. 그리고 월경통에도 유칼립투스를 코코넛 오일이랑 희석해서 아랫배에다가 도포를 해주시는 것도 어, 도움이 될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할 때 또한 유칼립투스를 diffusing을 많이 하셔도 좋고, 감정적으로도 몸과 마음이 하나가 돼서 전체적인 그 웰빙을 어, 뜻하는 그런 감정의 뜻을 가지고 있어서 평상시 심적으로도 나는 몸이 되게 약하다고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도 그런 감정적인 부분을 조금 내보낼 수 있게끔 도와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어, 유칼립투스 오일입니다. 북미에서 보고 DAY 삼 일차로 진행 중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마-, 말씀을 드릴 건데, 코파이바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미국에서는 에어엑스입니다. 참고로 그 에어엑스는 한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클리어리파이의 같은, 어, 오일이고요. 이름이 변경이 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코파이바 같은 경우에는 이번 도테라 코리아 보고 프로모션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얼마 전에 제가 그 참여했던 미팅 중에서 닥터 힐 박사님께서 나오셔서 본인의 그 매일의 건강 루틴, 에센셜 오일 활용 루틴을 설명을 하셨는데, 그때도 이 코파이바를 이야기를 하시면서 다른 오일에 비해서, 그리고 이 코파이바 명성 자체에 비해서 약간 과소평가되는 오일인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만큼 몸에 주는 이점이, 우리 몸 전체에 주는 이점이 굉장히 많은데, 약간 무-, 코파이바는 여러분 정말 만능 오일이라고 하기가 조금 그렇지만 만능 오일 격입니다. 다른 오일이랑 사용을 했을 때 또한 시너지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오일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우리 몸 전반적인 그 시스템을 다 관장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점을 가지고 있는 오일이고요. 전반적인 면역 시스템, 심혈관 시스템, 염증 관리, 통증 관리, 피부 건강 등을 지원을 하고요. 그 코파이바 오일을 사용하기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혀 밑에다가 코파이바 오일을 한두 방울을 떨어뜨리면서 시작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발란스 오일을 발바닥에다 같이 도포를 해주시면 더 최고가 될 수 있겠죠. 면역 시스템에 지원이 된다고 했는데 요즘같이 그 환경적 위협이 높을 때 또한 저는 이 코파이바 오일을 배에다가도 <laughs> 발라주기도 합니다. 아이들. 지금 이 시기에 온가드와 같이 뭐 많은 오일들이 다 각각의 이점을 가지고 있지만 코파이바 같은 경우에는 매일의 루틴에 꼭 더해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오일이고요. 평상시 불안감, 스트레스가 항상 있고 뭔가 uptight 된 느낌, 텐션이 가득하신 분들은 코파이바 꼭 설화요법으로 혀 밑에다 떨어뜨려서 활용하시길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저도 이렇게 뭔가 스트레스가 이렇게 확 왔을 때 이렇게 좀 감당이 안 되는 듯한 그런 감정이 올 때는 바로 이 코파이바 오일을 혀 밑에다 떨어뜨려 주기도 하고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목, 어깨에 이 텐션이 가득할 때 또한 코파이바 오일을 딥블루 오일이랑 같이 블렌딩을 해서 도포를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세포 건강, 항산화 지원에도 아주 탁월한 오일입니다. 베지 캡슐에다가, 어, 매일의 루틴에 더해서 복용을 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 피부 건강에도 굉장한 이점을 주는데 제가 매일 사용하는 그 세럼에도 코파이바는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오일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코파이바, frankincense, blue tansy 또는 yarrow pom 이런 오일들을 많이 활용을 해서 세럼을 만드는데, 여러분들도 코파이바 가지고 계시면 세럼에 꼭 더해서 사용해 보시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코파이바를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으시는 클리어리파이, 미국에서는 에어엑스라고 불리는데요. 이 에어엑스는 한국에 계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 닥터 데이비드 힐 박사님과 그의 팀들이 미세먼지가 많은 국가들을 위해서 만든 정말 특별 blend로 litsea, tangerine, 자몽, frankincense, cardamom이 들어가 있고요. 예전에는 몰랐는데 제가 이 litsea 향을 맡아보니까 에어엑스 또는 이 클리어리파이 향이 litsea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납니다. 뭔가 묘한 향이 나면서 약간 그 레몬그라스나 또는 Purify 향이 느껴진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litsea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고요. litsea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및 산화 방지에 아주 탁월한 그런 오일 중에 하나고 디디알 프라임의 주 재료로 사용이 되기도 하는 오일입니다. 에어엑스는 이름답게 공기 클렌징, 에어 클렌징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오일이고요. 저희 그 팀 중에 한 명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차피 호흡기에 도움되는 오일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이게 미국에서 출시가 됐는지 모르겠다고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미국 친구인데. 그래서 어, 듣고 보니까 또 그 말도 일리가 있다 했는데 제 생각에는 어, 미국이 한국처럼 미세먼지가 심하지는 않지만 어, 여기도 공기가 막 그닥 막 썩 좋지는 않거든요. 뭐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제가 사는 유타는 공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그리고 서부에서 요즘에 산불이 엄청 많이 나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해서 이 클리어리파이 에어엑스를 같이 출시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저만의 어, 생각을 했습니다. 공기 중에 바이러스 이런 것들을 없애고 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폐, 깨끗한 폐 지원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서 마스크에다가 한 방울을 떨어뜨리거나 필터에다가 여러 방울 떨어뜨려서 활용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 평상시 그 무드 상승을 위해서 사용을 하셔도 좋은 그런 아로마를 가지고 있고요. 호흡기를 맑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는 어, 오일이니까 지금 같은 때 저 마스크나 어, diffusing으로 활용을 하셔도 큰 이점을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도테라 코리아 보고데이 이틀차 프로모션 발란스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유칼립투스, 그리고 미국은 삼 일차입니다. 코파이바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에어엑스 네 가지 제품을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다 글 남겨주시고요. 계정당 다섯 개까지 구매 가능하시고 오늘 보고 프로모션 다들 득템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인스타그램 follow 안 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 follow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매일 제가 한국 시간으로 정오쯤에 라이브를 진행을 하니까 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보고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guys. Bye!